고온에 있는 열기구 있죠. 그러니까 고온에 이런 아이롱 고데기나 또 드라이, 뜨거운 열바람 있잖아요. 예, 뜨거운 애도 어, 손질하실 때 색상이 날아가지가 않아요. 퇴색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 윤기가 많이 나요.
마무리는
저는 피카의 삼십일 밀리미터 롱 아이롱을 가지고, 어, 제가 하고 있습니다. 롱 아이롱, 어, 삼십일 밀리미터를 가지고 드라이를 하시는데, 자, 그냥 이렇게 그냥 winding 하시면 돼요. 그냥 돌아가는 대로. 네. 자, 반짝반짝하죠. 윤기가 많이 나죠. 자, 이렇게 올렌시아의 염색약하고요. 또 우리 엑스퍼티아 염색약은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어, 이렇게 고온으로 하셔도 색상이 그대로 남아있더라. 날아가지가 않더라. 네. 그래서 원장님들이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특징은 네, 색상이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 액션 크리스탈 리퀴드 오일이라고 있는데 얘는 굉장히 라이트해요. 어, 딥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두 펌프 정도만 이렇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그러니까 어떤 컬이 있잖아요. 웨이브에 있는 퍼마에도 쓰셔도 활용하셔도 좋고요. 마무리할 때 또 이렇게 드라이 하시고 나서 또 마무리 하시면 색상도 더 반짝반짝반짝반짝 윤기가 나면서 굉장히 좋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마무리하고 예쁜 사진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